안녕하십니까? Isometric 드로잉에 쉽고 빠르게 BM을 표기하고 자재 관리하는 vLine MTO의 기능을 소개합니다.
Isometric 드로잉 작성이 완료되면 배관 BM을 도면에 표기하고 관리해야 합니다. 어떠한 도구를 이용하여 도면을 작성하였더라도 아무 문제 없이 사용이 가능합니다.
먼저 vmto 시스템을 실행하고 vLine MTO를 클릭하여 프로젝트의 데이터를 setup하고 매니저를 선택합니다.
ISO 드로잉 리스트에서 작성할 도면을 선택하고 Open CAD를 선택합니다.
도면이 열리면서 코딩 입력창이 나타나면 라인 데이터와 MTO 코딩을 입력합니다.
이제 MTO 코딩을 입력하는데 코딩의 순서는 가급적 배관의 처음 포인트부터 차례로 작성하면 자재 산출 에러를 방지할 수 있습니다. 사이즈 6인치, 플랜지 3세트, elbow 90도 5개, drain 4분의 3인치 1세트, elbow 45도 1개, gate valve 1개, orifice 2분의 1인치 1세트, 파이프 18m. 끝. 참 쉽죠?
코딩 데이터를 back check하여 수정하면 끝.
이제는 BM을 도면에 표기하겠습니다. BM은 옵션을 선택하여 다양한 방법으로 출력하고 표기할 수 있습니다. 출력물 엑셀 보기, 배관 스펙 체크 등을 선택하고 Write 버튼을 클릭하여 컨트롤 V를 이용하여 BM 표기의 위치를 지정하고 붙여넣습니다.
MTO 코딩 데이터는 도면 안에 자동 저장되고 BM의 출력은 엑셀로 검토할 수 있고 컨트롤 V를 이용하여 도면에 붙여 넣기 합니다.
BM은 배관 material 스펙을 검색하고 branch 테이블, 볼트 테이블 등을 검색하여 표기됩니다. 하단부의 MTO 코딩 데이터는 옵션 선택으로 제거할 수 있습니다.
배관자재 집계는 도면 리스트 창에서 도면을 선택하여 MTO Collect 버튼을 선택합니다. 집계된 파일의 출력은 3. Material Manager 탭을 선택하여 관리할 수 있습니다. 이용 방법은 별도의 동영상을 참조 바랍니다.
배관 ISO 도면의 작성뿐 아니라 배관자재의 관리는 주먹구구식으로 관리되어서는 프로젝트의 성공을 기대할 수 없습니다. vLine MTO는 배관 전문 설계인을 위하여 매우 편리한 관리 시스템을 제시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프로젝트의 성공을 기대합니다.